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호수의 탑 지역에 있는 카오마카의 사당을 깨려고 합니다. 위치는 여기입니다. 저는 호수의 탑에서 바람의 폐허까지 날아갈 거예요. 빨리 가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저기 보이네요. 자, 빨리 가자. 카오마카의 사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조사하기를 누르고 들어갑시다. 길을 잇는 것. 바로 마그넷 캐치로 변경해주세요. 문을 열고 여기를 돌아서 가면 소형 가디언이 있어요. 활로 쏠게요. 으아! 죽고 리모컨 폭탄으로 변경해서 폭발시키고 다시 마그넷 캐치로 설정해줘야 돼요. 마그넷 캐치로 설정을 해서 문을 옮기고 문 안쪽에 있는 보석함을 열어서 이제 가야지. 주머니 정리를 해야겠어요. 버리고 여행자의 활을 챙겼습니다. 앞으로 쭉 가면 소형 가디언이 또 있어요. 쭉 가서 보면 여기에 숨겨진 보석함이 있거든요. 보석함을 열고 300 골드 루피를 얻었습니다. 소형 가디언 있는 쪽으로 안 가고 저는 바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은 마그넷 캐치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쉽나요? 저는 생각보다 마그넷 캐치로 움직이는 게 어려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진짜 못해요. 다른 분들은 이거 되게 잘하던데. 오, 다행이다. 걸쳐졌다. 자, 이제 마그넷 캐치로 보석함을 내리고 오팔을 얻었습니다. 마그넷 캐치로 또 옮겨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걸쳐서 하면 걸쳐지겠지? 아이, 또 올라갑시다. 소형 가디언 소리가 들리네요. 오! 이번에 한 번에 됐어요. 아, 극복의 징표를 얻었습니다. 오늘은 카오마카의 사당 길을 잇는 것 챌린지를 끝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